추워. 조용해. 와우. 전문성 있어 보이는데? 트랙터가 많죠? 수리해야 될 것도 있고 새로 들어오는 트랙터들도 있고. 새 기계 놓을 자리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와리가리를 좀 쳐야겠죠? 트랙터 공장 같구만요. <laughs> 콤바인 예방정비랄까요? 이런저런 작업은 많이 해놓은 상태인데, 응?
좀 안 돌긴 안 돈다.
중간에 한 번씩 떡떡거리는 거 있거든?
어.
가는 게 좋을 것 같아.
대동 트랙터.
어?
대동 트랙터 지금 쉬어야 되는데 둘이서 좀 봐주면서 해야 될 것 같거든요?
어.
출장 없이 평온하게 공장에서 정비하고 있으니까 아주 좋군요. 나는 아무 말도 못. 안녕하세요. 일단은 그 소리 나는 것 좀 한번 보게 어르신이 좀 여기 앞에 좀 돌아다녀 보셔요. 아우 쉣. 요거
이거 내가 조이냐고 조였는데?
조였다고요?
응.
언제 조이셨어요 이걸?
며칠 전에.
며칠 전에?
응.
아유, 큰일 날 뻔했네.
이거 안 그랬었는데.
앞으로 좀 가보실래요? 한번 여기 앞에 돌아보세요.
커피나 한 잔 하려고 그럴까?
예.
추워서.
아유, 좋죠. 아, 운치 있네요. 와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버님한테는 말씀드렸는데 요소수 제조기간이 많이 지났더라고요.
아, 예.
예, 그래가지고 다 버리시라고 저는 말씀드렸거든요. 저도 뭐 가끔 이제 손님 거 뭐 요소수 넣어드려야 되고 그러면은 주유소 가가지고 거기에서 제조일자 보고 사요. 혹시나 사장님이 거들어 주실 수 있으면 한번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요새도 이렇게 바빠?
그죠. 봄 준비해야죠. 네, 가보겠습니다.
네, 수고했어.
예, 수고하세요. 푼 순서대로 다시 조일 필요는 없어. 전반적인 작업 상황이 어떻게 될지를 생각을 해보고 순서는 변경을 해도 되는 거야. 퇴근이다.
anyani.